어쨌든 그런 과정을 통해서 바로 이 이제 보고서가 만들어지는 건데요.
음, 음,
이 보고서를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어쨌든 구두로는 듣고 정말 사실인지 믿기지 않잖아요.
네, 네, 예, 불러요.
그래서 이른바 이제 친국을 합니다. 그러니까 왕이 직접 전에 이제 자기와 관련된 친족이나 부하나 특별한 이 관리를 이제 이른바 조사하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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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근데 그 자리에서 중앙정보부의 국장도 배석하고 그랬는데 이 조순제 녹취록에 의하면 중앙정보부가 다 조사를 했는데 그 자리에서는 증거를 못 낸다는 거예요.
예, 예, 네, 네, 음, 음. 왜요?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조사한 증거를 다 제시하면 박근혜는 그 자리에서 맞아 죽을 것이다.
음. 아, 아버지한테.
이런 생각을 이제 한 거예요.
예, 예,
그 다음에 또 한편으로는 여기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음,
자식 이기는 아버지 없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증거를 제시했는데, 우리 그네한테 물어보니까 이게 사실이 아니다 하는데 너는 왜 거짓 정보를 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느냐 하면 작살나는 거예요.
네, 어,
이 중앙정보부 조직이.
예,
그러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니까 애매하게 이거를 이제 버무렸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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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최종적으로
진실 고백을 하면 오히려 나한테 그게 그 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차라리 그냥 없는 걸로.
그렇죠. 네. 그런데 바로 이 자리에서 박정희 대통령이 우유부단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10월 11일 사건이 일어난 겁니다.
예, 예, 음, 음, 아, 네, 음, 네,
김재규가 총으로 이제 쏴서 죽이는 거죠. 물론 김재규의 육성 녹음, 최후 진술서를 지금 들어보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나는 독재자를 쏘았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이후에 여러 가지 근거 중에 하나가 바로
네, 예, 쏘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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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최태민 박근혜 관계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항소 이유서에 분명히 적혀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항소 이유서에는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음,
피고인, 그러니까 김재규죠.
음,
이런 비위 사실들 가지고 다 보고를 했는데 이런 일을 아무도 문제 삼는 사람이 없어서 자기가 박근혜 대통령에게 직접 보고를 했다.
음, 음,
그런데 대통령이 뭐 정보부에서 이런 것까지 하냐 <laughs> 이렇게 반문을 했대요.
음,
그래서 놀랬다는 거죠.
음. 자기 딸을 보호하려고 그런 거죠.
이런 대통령 태도를 보고 놀랬다는 거예요.
음,
그래도 이제 사실을 알렸더니 자기가 직접 조사하겠다, 친국하겠다 해서 했는데 제대로 안 됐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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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이 친국을 통해서 말이죠.
음,
무슨 일이 발생했냐면 전에는 최태민이 구국선교단의 총재였고 박근혜는 그냥 후견인이었어요.
네, 예, 예,
근데 이 친국을 통해서 그래, 그럼 박근혜 네가 공개로 나서라. 그래서 박근혜 총재를 하고 최태민을 비선실세로 만든 거예요.
음, 네, 음,
최태민은 뒤로 빠진 거예요.
이 침공 이후에, 예.
그랬더니 문제가 계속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김재규가 자기의 항소 이유서에서 나는 왜 총으로 쏘았나 그 항소 이유서에서 바로 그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음. 예. 음.
주변의 비위에 대하여 아무도 문제 삼지 못하고 또 대통령 자신도 그에 대한 판단을 그르치고 있다는 판단을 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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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더 이상 안 되겠구나.
음. 음.
이런 판단을 결심하는데 중요한 게 됐다는 거죠.
음. 음. 야.
어쨌든 박근혜는 박정희 대통령 직접적으로는 1979년 10월 26일 밤에 궁정동 청와대에서 이른바 연회를 하다가 김재규의 총에 맞아 죽었지만 이 배경적 원인을 따져보면 딸 박근혜와 최태민의 이 미스테리한 관계, 이게 함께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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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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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그 한편의 대하 드라마, 대하 소설을 읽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음, 네,
그러니까 시간은 한 48분 정도 흘렀는데 여러분 어떠십니까?
네,
이게 뭔가 좀 정말 가슴 아픈 슬픈 우리 현대사 독재자로부터 파생된, 그리고 독재자의 딸로부터 파생된 이 역사가 지금까지도 오고 있다는 생각이 좀 드는 건데요.
음,
그 뒤에 박정희 사후에 전두환, 노태우는 좀 이 고리를 끊어야겠다고 생각하진 않았을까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심각한 게, 예, 심각한 게 박근혜 대통령은 12.16으로 세상을 떠났는데, 박정희는 김재규 중앙정보부도 부장도 사형 집행을 당했는데 박근혜 최태민의 관계는 계속됐다는 거예요.
그 내용도 있어요? 예. 예. 박정희. 예. 예. 네. 음.
그렇게 문제 삼고 그렇게 단절하려고 했던.
음. 음.
근데 그 후에 이제 군사 쿠데타로 전두환이 대통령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한때 전두환은 집권 초기에 좀 분리시키려고 했어요, 최태민을.
음.
그래서 전두환이 <laughs> 그 최태민을 강원도 군부대로 보냅니다.
박근혜로부터. 예. 음.
한두 달.
군부대?
예.
예.
그게 이제 13쪽에 나와요.
예.
박통 죽고 나서 전두환이가 군부대를 보내고 그랬는데, 그러나 본격적으로 그네는 절대 건드리지 않았다.
음. 음. 음.
신성시했다.
전두환이 그네를 신성시했다.
그는 절대 건드리지 않았다.
예.
그 친구들이 재산 관계니 이런 거 조사한 거 없어요.
음.
예, 그때 조사를 했으면 많이 나왔을 텐데 이렇게 13쪽에 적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전두환의 입장에서는 최태민을 잠시 군부대에 한두 달 갖다 두면 좀 격리도 되고 그러면 또 이제 멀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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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전두환의 입장에서는 박정희 대통령 하면은 자기의 이제 군의 선배이기도 하고 굉장히 자기가 존경하는 이런 사람이었잖아요.
음. 네. 예. 음. 음. 음.
그의 딸, 얼마나 또 이게 신성시했겠습니까?
음. 예. 예.
그래서 함부로 대하지 못하는.
예.
노태우 때도 마찬가지였죠. 아까 그 가계도 보여줬습니다만 이 가계도는 잘 그렸는데 그 어떠한 후의 액션도 하지 않았던 거지요.
예. 네. 예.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11.6 사건이 벌어져서 전두환 대통령이 돌아가신 다음에 청와대 금고에 약 6억 원에 달하는 돈이 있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음, 음, 네, 네,
이게 조순제 녹취록에도 이제 언급돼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또 스위스 은행에 50억 이런 얘기도 또 언급돼 있어요.
네, 예,
이거는 이제 전후 관계를 우리가 좀 더 조사해 봐야 되겠습니다만 이런 뭉칫돈 이야기가 거론이 되는데 이 돈의 향방에 대해서 전두환 노태우 정권은 전혀 건드리지 않았어요.
예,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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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그냥 놔둔 거죠. 예. 그래서 그럼 그 돈이 어디 갔느냐? 이걸 이제 요새야 우리가 관심을 갖고 있잖아요.
요새 찾고 있는 거죠. 예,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이 조순제 녹취록은 9쪽에다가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음,
예, 전부 계집애들이, 그러니까 최태민의 딸들을 얘기하는 거죠.
음,
계집애들이 다 사돈의 팔촌까지 전부 분산시켜 왔다 갔다 정신이 없었어요.
음,
그러니까 최태민의 그 가계도 아까 보지 않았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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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가계도에서 보이는 그 사돈의 팔촌들, 예, 그 사람들까지 재산을 분산시켰다.
가계도를 한번 다시 보여주세요. 예, 예. 아,
이런 얘기를 이렇게 하는 거죠.
네네. 굉장히 복잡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 롯데그룹의 지배구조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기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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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가계도에서 이제 결혼을 5번 하는데, 뭐, 다, 지금 그 최순실 사건, 이 최순실은 이제 5번째 난, 임선희 부인하고, 난 관계고요.
최태민의 가계도가. 예, 예, 예. 음, 음, 음,
이 우리가 얘기하는 지금 조순제 녹취록.
음,
이거는 임선희와 엄마는 같지만 아빠는 다른 이 의붓아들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렇군요. 문제는, 그 다음에 이제 YS.
음,
그죠? 그리고 나서는 DJ.
네.
그리고 이제 노무현. 그러니까 이른바, DJ와 노무현 민주정부 10년.
그렇죠. 음,
이때도 이 문제가 계속 이런 설들이 있었어요.
그렇죠. 서른 많았죠.
정치권 안에 최태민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뭐, 근데 뭐, 그건 뭐, 약간 이게 성역처럼 이렇게 돼 있었는데, 민주정부 10년간도 이 문제는 해소되지 않았던 거죠.
네. 음, 음.
그러니까 오늘날 이렇게,
해소되지 않았죠. 네, 네. 그래서 김재규가 이제 항소 이유서에서 이렇게 박근혜 최태민의 문제가 많은데 이거를 아무도 문제 삼지 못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음, 음, 네,
근데 이제 그 세월이 그 후에도 계속 된 거죠.
음,
이제 누구는 알지 못해서 이 문제를 거론하지 못했겠죠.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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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누구는 믿기지 않아서 어느 정도 뭐 이렇게 대충 알지만 아유 과연 그렇겠어? 또 누구는 이제 두려워서, 예.
네,
또 누구는 이제 아이 그 뭐 다 지난 옛날 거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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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새 지금 할 일도 너무 많은데 그 옛날 거 파서 뭐 하겠어? 뭐 이런 생각들, 이런 생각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지금까지 계속되어 온 것이다.
네, 음, 음.
그래서 이 최태민 박근혜의 불가사의한 관계가 이제 박근혜 최순실로 이어져 왔던 거죠. 네.
아, 이게 지금 결국에는 이제 아버지가 했던 그런 수법들을 전부 최순실 씨가 쓴 건데 가르쳤을까요?
음, 네, 네. 네.
<laughs> 이렇게 하라고?
글쎄요. 예.
그 엄마도 좀 미스테리.
뭐,
임선이 씨가 사실은 그 선거를 돕잖아요.
그 이제
자루에 돈을 담아가지고, 예.
구국 선교단, 구국 봉사단, 한마음 봉사단 이때부터 이제 최순실 씨가 등장하죠.
등장을 하죠. 대학생. 예.
이 녹취록에 뭐라고 표현되어 있냐면.
예.